안녕하세요. 음, 아르페지오 반주법 시간입니다. 어, 우리 지난번에 왼손으로 일, 삼, 오, 팔, 네, 일, 삼, 오, 팔 왼손으로 하는 거 배웠었죠? 오늘은 그 아르페지오를 오른손으로 해보는 연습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어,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D키고요. 어, 왼손으로는 근음을 먼저 쳐주시고 그 다음에 일, 삼, 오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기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네. 네, 기본 위치에서 치면 소리가 너무 높아서 자리를 한번 옮겨 볼게요. 요걸로. 여기서 해볼게요. 네, D, 투, 쓰리, 포. F 샵 마이너도 기본 위치에서 자리 바꿔서 여기로. 네. 두 번째 마디에서는 두 박이에요. 두 박에서는 원 and 투 and 여기까지. 그 다음 B 마이너 원 and 투 and. E 마이너도 자리 옮겨서 여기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해보겠습니다. 처음부터 원, 투, 쓰리, 포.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. 둘, 셋, 넷. 원, 쓰리, 포, 원 and 투. 그 다음에 A sus 포가 나와요. A, A sus 포. 네 번째 거 치고 내려올 때는 다시 그냥 A로. 원, 투, 쓰리, 포. 네, 그 다음에 순결한 G키인데요. G major로 한번 쳐볼게요. G major. 그러면 이 손 빼고 B 마이너로 치시면 돼요. 순결하신 주님 G로 거룩한 존전에. 네, 두 박자씩 둘, 하나, 둘, F 샵 마이너 주 여기 계시. 그 다음에 D sus 포.
D sus four는 요거고요. D에서 네 번째 삼음 빼고 사음 치고 다시 삼음으로 이렇게 해결. 하나, 둘, 셋, 네, 이렇게. 그래서 오른손 아르페지오 연습해 보시고, 요 주법은 멜로디를 안 쳐도 돼서 코드만 아셔도 치실 수 있는 주법입니다. 그래서 오른, 오늘은 오른손 아르페지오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